그 옛날 전설에 그 저수지, 제가 전에 뭐 몇 마리 살려준 그 자라들도 떠다닙니다. 예. 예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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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오, 잘 가라, 잘 살아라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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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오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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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오, 물지 말고, 물지 말고, 물지 말고, 물지 말고. 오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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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오, 예. 잘 가라. 그래, 내가 잡았다. 오, 예. 잘 가라. <laughs> 이야, 멋지다. 자라, 참. 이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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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오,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오, 좋아, 좋아, 살려줄게. 이렇게 자꾸 살려줘야 제맛입니다. 그냥 부으면은 이게 재미가 없어요. 우리끼리 하는 말로. 이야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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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오, 힘 좋아. 엄청 힘 좋아. 우와, 잘한다. 잘 가라. 크다. 엄청 싫 그만 만나자. 내 손만 한번 보이더라. 이야, 큰 놈이구나. 이 엄청 크구나. 이놈들 봐라. 예. 멋지다, 이놈 이거 봐라. 예. 이놈 이거 참 멋지구나. 아이, 물러갔네. <laughs> 이야, 워우, 워우, 워우. 물가에 오니까 뭐, 물가에 오니까 뭐, 뭐 난리 난다. 우와, 팍 부어야지. 좀 더 보다 살려줘야겠다. 아, 감사합니다. 꿀.